그럼 과목 클래스 개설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하나의 클래스 안에 모든 반을 개설하는 건데요. 아까 제가 예시로 보여드렸던 것처럼 하나의 클래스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각각의 반을 개설해 주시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반별로 각각 클래스를 개설하는 방법인데요. 난 조금 더 반별로 운영을 좀 야무지게 하고 싶다 하시면 2학년 1반 가정 클래스 하나 만드시고 2학년 2반 가정 클래스 하나 만드시고 이렇게 각각 각각 만드셔서 학생들이 찾아 들어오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학급방 중심으로 운영하는 방법인데요. 이 경우에는 제가 다음 페이지에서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급방은요, 교과 선생님께서 교과 클래스를 개설하지 않고 강좌 강의만 개설해서 학급 클래스에 배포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때 질문은 그럼 클래스가 없어도 수업을 배포할 수 있단 건가요? 라고 질문을 할 수 있는데요. 이때 답은 네 입니다. 수업에 들어가는 클래스에 가입하지 않아도 개설하지 않아도 배포할 수 있습니다. 권한만 부여받으면 되는데요. 그 구체적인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담임 선생님께서 반 클래스를 개설하고 교과 선생님에게 권한을 부여합니다. 그러면 교과 선생님은 과목 클래스를 따로 개설하지 않고도 강좌 강의만 준비했다가 반에 배포하면 되는 시스템이고요. 그러면 교과 선생님도 반 클래스에서 진도 및 출결 확인이 가능해집니다. 이 방법의 경우에는 학생들의 클래스 하나만 가입하면 되기 때문에 간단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선생님 입장에서는 모든 선생님들에게 수업이 공개된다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방법 중에 무엇이 제일 좋다, 무엇이 제일 나쁘다 라고 설명드리긴 어렵고요. 선생님들께서 적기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경우에는 개별적으로 선택하시는 것보다는 학교에서 통일해서 클래스 개설 방법을 정해주시는 게 학생들의 혼동이 덜 하겠습니다.